아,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안어입니다. 이번에 또 로얄 나왔죠? 그래가지고 또 요청에 의해서 올려드립니다. 일단은 어, 지금 스라벨이 요렇게 나왔어요. 요렇게 나왔는데 요거를 보니까 어, 그 왜 옛날에 은손 때에 나왔던 그 옷이 생각이 나더라고요. 요거랑 요거, 요건 비슷하죠? 비슷하죠? 근데 아무래도 은손, 금손 때 나왔던 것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또 돈 받고 일하는 사람들이 만든 거다 보니까 퀄리티가 더 좋습니다. 얘랑은 또 다른 매력이 있죠. 그리고 좀 비슷한 게 또 하나가 있어요. 요거죠. 로판 여주. 제가 요런 느낌의 그런 게 없어서 이거를 샀어요. 근데 샀는데 안 끼게, 그러니까 그때 우려했던 것 때문에 안 끼게 되더라고요. 그 살 때도 아, 여기 너무 음영 처리가 너무 그지같이 들어가가지고 아무래도 진짜 좀 거적대기 입은 것 같기도 하고 좀 그래요. 여기 음영이 좀 뭐를 표현하려고 한지 모르겠어. 뭐 레이스인지 아무튼 좀 이상해요. 그래가지고 그 뒤로 좀 잘 안 입게 되는 거야. 요거만 없어서도 좀 괜찮았을지도 모르는데. 근데 약간 비슷, 비슷은 한데 요런 게 없었었죠. 그래서 저는 요거는 사는 거 좀 추천드리고요. 요 은빛 비밀 사는 거 추천드리고 얘는 사지 마시고 그냥 로판 여주 혹시라도 나중에 갖고 싶다고 하면 사지 마세요. 그리고 얘보다는 뭔가 좀, 갸-, 어, 좀 날씬하게 들어갔죠. 얘는 이제 어깨빵이, 어깨뽕이 좀 들어갔는데 얘는 들어가지 않아, 않았고 더 치마가 펑펑하게 돼가지고 그 왜 그 발레리, 발레리나 옷 있잖아요. 그 라벨템 아닌 걸로 보고 있는데 약간 그런 느낌 비슷하게 나요. 근데 저는 그걸 잘 안 입었지만 혹시라도 그거 자주 입었었던 분들은 이제 그거 그만 입고 요거 입는 게 나을지도 몰라요. 왜냐면 얘는 이제 들어가면 다시는 안 나올 템이니까 가치가 더 올라가는 거겠죠. 그리고 우리 신데렐라 슈즈 같은 이 은빛 반짝임, 요거는 제가 지금 신고 있는 거는 저번에 나왔던 스라벨 어떤 신발인데 이, 요, 요때 나왔던 파도매듭이라는 신발을 끼고 있거든요. 얘도 이제 이런 템 낄 때 괜찮아서 끼고 있는데 얘는 구두 굽이 잘 드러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얘는, 얘 하나 사놓는 거 추천드릴게요. 구두 굽 드러나는 것들 많죠. 막 마라벨 뭐 그런 것도 있고 좀 여러 가지 있는데 혹시 없으면 요거 사놓는 거. 신발이 다 모양이 좀 조금씩 다 달라요. 그래서 맞는 거에 끼시면 되니까 또 요거는 또 블랙라벨 때 또 싸게 나올 테니까 그때 사, 사는 걸로. 지금은 사지 마시고 블랙라벨 때 한 오천만 원 미만으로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일단 그렇고, 그리고 은빛 올림이라고 망토인데 어떻게 보면 좀 촌스러워요. 이렇게 보면은 배경이 까매서 나쁘지 않은데 이렇게 보면 좀 칙칙한 그 뿌연 게 보이시죠? 고정적으로 들어가 있는데 뿌얘가지고. 근데 또 이런 망토가 또 없으니까 사는 게 나으려나 싶어. 근데 또 안 낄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는. 그냥 굳이 이런 거 낄 바에는 차라리 뭐 많이들 끼는 그런, 그런 망토를 끼거나 아예, 아예 안 끼거나 깔끔한 거 끼지 않을까? 뭐 이런 거라던가. 아무튼 그래서 얘는 저는 일단 안 살 것 같은데 몰라요. 나중에 블랙라벨로 진짜 졸라 싸게 올라오면 하나 살지도. 혹시 모르잖아. 또 얘랑만 코디할 수 있는 뭔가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. 그리고 이제 모자. 은빛 장미 향기인데 모든 머리에 다 어울리는지는 모르겠네. 볼까요? 음, 얘랑 나쁘지 않네요. 또 이렇게 또 까만 머리 들어가니까 이렇게 또 이런, 이런 이상한 거 들어가 있죠? 네, 요거를 낄 때는 무조건 하얀 머리, 밝은 머리에 하세요. 요거 때문에 떠 보이니까 요런 머리에다가 하는 거 추천드리고. 그리고 이거는 무기인데 제가 지금 겉무기, 겉모션이거든요. 한 손 모션은 이렇게 막 손등에 이렇게 뭐가 올라와 있네요. 그래서 무기 사는 거 나쁘지 않을 듯. 그 저번에 나왔던 운손에서 나왔던 요거, 요거랑 저지먼트랑 약간 뭔가 느낌 비슷하네요. 이렇게 이 저지먼트도 손등에 이렇게 체인이 걸어져 있는 거였거든요. 근데 이번에 또 손등에 이렇게 올라가고 저지먼트보다는 조금 심플한. 근데 저는 아, 또 이런 것도 나와줘가지고 또 사야 되잖아. 진짜 꼭 사야 되는 거를 말씀드리면 저는 은빛 비밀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솔직히 이것도 끼나마나 별로 티도 안 날 것 같아서 그래도 또 모르죠. 이런 코디할 때 좀 성, 성, 어, 성스러운 코디할 때 또 필요할지도. 얘랑 어울리는 건 뭐 실버벨, 실버벨 요런 거 느낌 나죠? 요런 느낌 나는데 얘가 더 조, 좋을 것 같긴 해요. 얘는 또 무기, 여기 뒤에 이펙트 뭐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이거 하고 실버 드림 망토 얘랑 얘랑 차이 둘 다 그지 같아요. 얘는 또 부유 효과 있네요. 그리고 그 실-, 미니벨 체인 이거 바, 신발에 끼는 건데 이렇게 얘랑 한번 껴봤습니다. 이렇게도 맞겠죠? 그렇지만 전 이게 더 좋다는 거. 다리가 조금 더 길어 보입니다. 그래서 굳이 하나 뽑자. 저는 이렇게 두 개 살 것 같아요. 굳이. 아, 제가 살, 제가 사, 산다면 이렇게 두 개 살 것 같고, 얘는 좀 나중에 블랙라벨로 싸게 살 것 같고요. 그리고 은빛 향기는 아, 좀 애매한데, 아, 지금 마라벨도 약간 저런 느낌 나지 않나. 조금 다르네요. 흰 색깔. 흰 색깔의 모자에 저런 게 없나? 뭐 이런 것도 있고 님들아. 이런 거랑 해도 어울리죠? 지금 머리가 이래서 그런데 머리를 이렇게 해서 한다고 하면 이렇게 이런 느낌. 이거 꼭 사야 될까? 그래, 깔끔하니 사자. 그래, 이런 거 하나 좀 있으면 좋지. 이렇게 해서 얘랑 아까 전에 그 성, 그 저지먼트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한 손 무기로 해서 어때? 느낌 있지? 이렇게 괜찮죠? 그리고 모자가 또 뭐가 있을까요? 뭐 눈의 공주도 있을 거고, 그리고 이 눈의 여왕이 진짜 예쁠 것 같아요. 여기 레이스가 달렸잖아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. 아, 이 모자 사야 돼? 아, 괜히 또 안 낄 것 같아. 그죠? 그래도 이런 가시 느낌 나는 거 별로 없으니까 할까요? 그래요. 하나 하죠. 에휴, 또 이렇게 또 하나 사게 되는구만. 또 예쁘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랑 하면 머리 더 반짝반짝거리죠? 아무튼 이렇게 해서 굳이 일단 얘는 걸러도 되고 나머지 네 개는 선택사항인데 겹치는 게 많다. 그럼 굳이 사지 마세요. 또 안 낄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근데 이것도 솔직히 별로 티도 안 나. 음, 은반의 장미. 나중에 블랙라벨로 좀 싸게 올라오면 사는 걸로. 근데 얘는 좀 티가 나니까 얘 이렇게 세 개로, 이렇게 두 개로 합시다. 그리고 띠어뿌띠, 아 디어뿌띠 이거 진짜 졸라 귀여워요. 이거 뭐 브이효과 있는 건 아닌데 진짜 귀엽지 않아요? 잘 나온 것 같아요. 이거 진짜 필템 꼭 사시고. 제이의 멸균 고양이가 진짜 오랜만에 나왔어요. 진짜 오랜만에 나왔는데 얼마인지 모르겠네요. 제가 유니언 숍에서 최근에 삼억에 팔았는데 잘 팔리더라고요. 아주 그냥 세 개 정도 팔았던 것 같은데 이번에 나와주네요. 귀엽게 잘 코디할 수 있, 있는 템입니다.
어, 저번에 나왔던 마, 그 마라벨하고 같이 낄 수도 있고요. 아니면 뭐 깔쌈하게 그런 뭐야 뭐, 뭐 이런 거랑 껴도 나쁘지 않겠죠? 얘랑도 나쁘지 않을 겁니다. 그리고 이것보다도 좀 캐주얼한 그런 거 있잖아요. 뭐 이런 거라던가 뭐 이런 거 캐주얼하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무난한 템인데 별로 안 비쌀 거예요. 재탕템, 잡탕, 잡템이라 가지고 캔디글로우는 초딩 같아서 비추합니다. 별로 안 예쁜데 뭐 이것도 굳이 또 이제 코디 잘하시는 분들은 또 살려가지고 잘 하실 것 같은데 그런 템 중에 하나가 곤돌랜드 나들이 여자 거 그런 색깔이랑 비슷해가지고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요. 곤돌랜드 나들이나 뭐 꼬마 정비공 이거나 폭은 발그레. 근데 곰돌랜드 나들이 하나 어디 갔냐나. 어쨌든 뭐 이런 거나 이런 거 이런 식. 얘가 더 잘 어울리네요. 얘도 비슷한 색깔 괜찮을 거예요. 여기다가 저번에 샀던 카메라 기억 수집, 수집가를 딱 껴주면 캐주얼하니 소품 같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여기 팔뚝에 이게 비슷하죠? 그래서 세트템 같잖아요? 근데 그래도 안 한다. 촌스러워요. 저는 비추. 그리고 얘도 진짜 내복 같아요. 하지 마시고. 얘는 <clears throat> 이렇게 흰색 배경일 때는 좀 괜찮죠? 근데 이렇게 들어가면 그냥 좀 그래. 딱 봐도 스라벨 같진 않아. 그냥 가끔 깜찍하게 껴줄 때 괜찮은데 요걸 낄 때 주의할 점. 이 망토가 번져, 번잡하다 보니까 무기 이런 거가 이펙트가 들어가면 안 돼요. 최대한 무기는 심플하게 가져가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무기를 차라리 없애던가 아니면 이렇게 뭐 스쿱을 낀다던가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하는 거. 귀엽게 꾸미려면은 뭐 이렇게 뭐 진짜 심플하게 최대한 심플하게 가져가 주는 거 그런 식으로. 그래서 샤이닝 캔디. 그리고 캔디 타이핑은 이건 이렇게 끼는 것보다도 그냥 건모션으로 바꾸세요. 건모션. 그럼 이렇게 껴지거든요. 근데 이게 뭐 하는 거죠 도대체? 키보드인가요 이게? 굳이? 키보드를 이렇게. 아니다, 이거 건모션으로 끼지 마십시오. 이거 약간 그 보드처럼 옆으로 끼는 게 낫네. 근데 이제 이러면은 양말이나 뭐 이런 것들 가려집니다. 그런 거는 뭐 어쩔 수 없이 굳이 끼겠다면요. 저는 비추합니다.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. 차라리 이거 낄 바에는 여기 밑에 귀여운 거 있어요. 무기 중에 고양이, 고양이 쿠션인가? 뭐 그거 있어요. 좀 비슷한데 느낌? 잘 그걸, 어, 요거. 아니. 음, 포근한 쿠션. 참 얘가, 얘가 귀엽다서. 얘는 양말도 안 가리고 귀여워. 그리고 캔디 파이 타이핑 슈즈 걸으시고. 동글동글 요정 이거 재탕 아시죠? 저는 뭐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이거 밑에 너무 기저귀 찬 것 같아서 별로 안 좋아합니다. 그리고 얘도 색깔 좀 그냥 이런 거 가끔가다 그냥 그거 하는 건데 얘랑 얘랑 같이 끼면은 너무 또 그거 하니까 또 바꿔줘야 되죠. 이 밑에 있는 거 다 걸러도 돼요. 얘는 홍조 피부이신 분들은 해도 되는데 저는 솔직히 비추합니다. 그냥 그냥이 나아요. 이렇게 끼지 말고 이 밑에 장비를 또 이럴 때 필요한 게 템이 많으면은 이렇게 다 껴볼 수가 있어요. 하나씩. 그래서 좋은 거예요. 같은 초록색일지라도 분위기가 다르고 또 초록색 안에서 또 뭐 이런 에메랄드 초록이 있고 이런 완전 연두 색깔이 있고 이래버리니까 이렇게 뭔가 안 맞는 거죠. 뭔가? 이렇게 어떨까요? 나쁘지 않죠? 나쁘지 않다. 아침 산책 어떨까요? 그렇게 이상하진 않은데 조금 뭔가 따로 노는 것 같긴 한데 요런 거는 잘 망토로 버무려주면 된다. 아, 얘랑 싹이네. 개, 개굴 나들이 옷 여자 거 요거랑 싹이고 얘랑은 색깔이 안 맞는다. 그리고 마라벨이랑도 나쁘지 않네요. 이렇게 해서 공짜로 줬던 행운 가드 클로버랑도 괜찮네요. 이거는 또 개인적으로 양말이 귀여워가지고 너무 좋아합니다. 오랜만에 이거 껴줘야겠네요. 이거랑 이 모자랑 같이 해가지고 하고 무기는 또 얘 끼지 말고 너무 조잡하니까 딴 거 껴주는 걸로. 얘도 색깔 좀 안 밸런스하죠? 멜빵 옷이 괜찮을 듯. 나쁘지 않네. 얘도. 얘도 나쁘진 않은데 얘도 나쁘지 않네요. 님들 헤네시스 나들이 병아리 명예 어, 나쁘지 않네요.
아무튼 이렇게 입어봤는데 아까 전에 제가 괜찮다고 했던 게 이벤트템으로 나눠줬던 행운 가드 클로버 요거 요거는 양말이 있으니까 양말을 살려줘야 되기 때문에 신발을 신으시면 안 됩니다. 굳이 신어야 된다면 둥둥 뜨는 그 별빛 걸음 끼는 걸로. 근데 요즘에는 다 부유하다 보니까 또 부유 효과 들어간 거 끼기 싫죠. 근데 그래도 여기 이런 반짝이는 효과가 들어갔으니까 모자랑 조금 맞는 것 같기도 하죠. 그래서 저는 껴도, 껴, 껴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제 망토 같은 거는 아무거나 본인이 괜찮다고 생각이 드는 거 끼시면 됩니다. 뭐 얘는 또 그거 껴도 되겠네요. 뭐 병아리 책가방 이런 거 이런 거 껴도 돼도 귀엽게. 그리고 또 무기는 아 이것도 있다. 요, 옐로우 옐로우 포켓. 음 얘가 좀 더 귀엽네. Yellow green pocket 백팩. 이거 말고 그 무기 같은 거는 좀 너무 부하지 않는 걸로 뭐 하나 골라가지고 끼는 게 좋지 않을까. 빵빵 공돌벨. 하하하. 어, 요런 거 어떨까요? 어, 좀 진짜 별로네요. 그냥 무-, 무기는 그냥 안 하는 거 어떨까요? 이거는 이, 요거 세트로 가, 가지고 나오는데 건모션으로 하니까 이렇게 들어가는 거거든요. 한 손으로 하면 이렇게 들어가고. 이것도 뭐 나쁘진 않고. 저는 진짜 어, 저 이거 괜찮네요. 요거 매지컬 테일러. 뭔가 막대 사탕 같아서 저는 이렇게 하는 걸로. 나머지는 진짜 다 그냥 걸으시면 됩니다. 이것도 그렇고 다 걸으세요. 그러면 이제 끝입니다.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저는 일하러 가보겠습니다. 그러면 빠이요.